손익계산서는 크게 세 가지 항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수익과 비용, 그리고 손익 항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요거를 조금 더 기업의 활동에 맞춰서 두 가지로 나눠봅니다. 수익 중에서 기업의 본연의 영업과 관련된 수익이 있고요. 부수적인 수익이 있을 수 있어요. 비용도 마찬가지죠. 기업의 본연의 영업과 관련된 비용이 있을 수 있고요. 부수적인 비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업의 본연의 영업과 관련된 대표적인 수익은 매출이죠. 당연히. 어, 휴넷의 가장 주력된 매출은 뭐겠어요? 여러분이 강의를 듣는 이게 가장 주력된 매출 아닙니까? 이건 본연적인 영업에 관련된 수익이에요. 그런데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요. 뭐 돈이 남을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은행에 예금해 놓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단기 투자 목적으로 주식이나 채권을 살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생기는 수익들이 있습니다. 이자나 배당 같은 거요. 그거는 영업과 관련된 본질적인 수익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우리가 영업 외 수익이라고 나눕니다. 비용도 마찬가지예요. 영업과 직접 관련된 비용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매출원가. 제가 물건을 오백 원짜리를 사와 갖고요. 칠백 원에 팔았어요. 매출은 얼마입니까? 칠백 원. 그런데 얼마 주고 사왔죠? 오백 원. 그거는 영업과 관련된 본질적인 비용이죠. 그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매출 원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영업비용에는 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매출 원가 말고요. 여러분, 물건을 떼어와서 팔면은 고객들이 와서 알아서 사가나요? 아니죠. 제가 하다못해 샵을 하나 열면은 샵을 관련된 전기료도 내야죠. 청소도 해야 되죠. 이런 관리비 나가요. 그리고 장사가 잘 돼서 제가 종업원 한 명 쓰면은 판매사원 쓰고 있기 때문에 월급도 줘야 돼요. 이런 판매비와 관리비도 영업과 관련된 주된 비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 외에 영업과 관련되지 않은 다양한 비용이 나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처음 샵을 여는데 돈이 필요해서 은행에서 돈을 빌려왔다. 이거는 영업과 직접 관련된 건 아니죠. 이런 이자 비용들은 영업과 관련되지 않은 비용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절대 못 피해가는 세금. 회사를 운영하면서 내는 세금을 우리가 법인세라고 얘기합니다. 이 법인세 비용은 영업과 직접 관련된 건 아니지만 피할 수 없는 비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용도 영업과 관련된 비용, 영업과 관련되지 않은 비용 이렇게 나눕니다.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매출과 그리고 뭐 이자 비용 또는 매출원가와 판관비 요런 거를 이렇게 지금 보시는 왼쪽 표처럼 쫙 한 줄로 나눠 보여드리면 뭐가 어렵냐면요. 그럼 매출과 직접 관련된 비용은 뭐야? 이걸 찾기가 어렵죠. 그래서 손익계산서 모양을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수익과 직접 관련된 비용을 바로 밑에다 갖다 줬습니다. 예를 들면 매출과 직접 관련된 비용은 뭐죠, 여러분?
그쵸. 매출 원가죠. 그래서 오백 원짜리 물건을 칠백 원에 사다 팔았으면 매출액에 칠백 원을 적어주고 매출 원가에 오백 원을 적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수익이 비용보다 많으니까 이익이 났죠. 근데 이런 이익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매출 총이익이라고 해서 역시 바로 밑에 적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매출 총이익이 이백 원이 생긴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영업과 관련된 비용 중에 매출 원가 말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뭐냐면 판매비와 관리비예요. 이건 매출원가랑은 다른 거죠. 매출원가는 오백 원짜리를 사와서 칠백 원에 팔았을 때 오백 원이고 칠백 원에 팔기 위해서 샵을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판매비와 관리비, 요거가 백 원이 들어갔다. 그러면 그 백 원을 매출 총이익에서 빼주는 겁니다. 따라서 매출 총이익에서 백 원을 뺀 나머지를 별도의 이름으로 불러주는데 그게 바로 영업이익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당연히 손실이 나면 영업손실이라고 부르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자 비용이나 이자 수익 같이 영업과 관련되지 않은 비용과 영업과 관련되지 않은 수익들을 영업이익이나 영업손실 밑에 적어주는 겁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 것들은. 그런 영업의 수익과 영업의 비용을 빼주면 정식 이름이 뭐냐면요. 법인세 비용 차감 전 이익 또는 손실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러니까 세금 빼기 전 모든 이익과 손, 수익과 비용을 다 계산한 손익이 바로 법인세 차감 전 손익이 됩니다. 줄여서 그냥 제가 보여드린 건 세전 손익 이렇게 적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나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법인세를 빼주게 되죠. 법인세 비용입니다. 그리고 나서 흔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당기 순이익 또는 당기 순손실, 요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대학교 때도 대학생 일 학년한테도 회계라는 걸 처음 배우면 손익계산서는 이렇게 생겼어 하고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엠비에이에 올라오면 이 다음에 중요한 질문 하나 더 드려요. 여러분이 이런 손익계산서 정보를 받았다면 제일 먼저 어느 숫자를 보시겠습니까? 이게 중요한 질문이에요. 제일 먼저 뭘 보냐가 그 사람의 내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왜 그런 말 있잖아요. 구두를 닦는 분들은 돌아다니면 구두만 본다면서요. 저희는, 제가 왜 그 얘기 안, 안 해드렸나요? 저희 회계하는 사람들은요, 아무리 취해도요, 바가지를 쓸 가능성이 드물어요. 왜냐면 지금 술이 몇 병 들어왔고 안주가 뭐가 들어왔고 이게 자동으로 계산이 돼요. 자동으로. 그래서 엠빵도 자동으로 되고 바가지를 안 쓴다고요. 이게 참 업의 한계입니다. 업의 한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쫀쫀해서 잘 쏘지도 않아요. 저는 참고로 잘 쏩니다.
제가 실수한 그 저번에 저, 지난 차시 그런 거 있었는데 오류 숫자 발견하시면 신고하시라고, 다음에 혹시 기회 되면은 어, 지나가시다가 저 <laughs> 보시면은 찾으면 얘기해 주세요. 자, 돌아오셔서 어느 숫자 제일 먼저 보시겠어요? 바로 영업이익 보셔야 돼요. 뭐니 뭐니 해도 그 회사는 본질적으로 영업을 통해서 돈을 벌어야죠. 교수는 본질적으로 어디 통해서 능력을 발휘합니까? 교육, 연구, 그쵸? 똑같아요. 영업이익이에요, 영업이익. 그 다음 보시는 게 매출 총이익을 보시는 겁니다. 저 끝에 있는 당기순이익을 참고하는 거예요, 참고. 근데 경영자가 야, 이번 달 당기순이익이 얼마야? 이것부터 물어봐. 야, 빨리 당기순이익 말해봐. 이거는 내공이 약한 경영자입니다. 진정한 내공 있는 경영자는 당기순이익을 찾기 전에 영업이익을 찾는 거예요. 뭘 먼저 찾느냐? 이거 중요한 의사결정입니다. 자, 이렇게 됐는데 국제회계 기준이 들어오면서 큰 변화가 생겼어요. 우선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손익계산서에서 이름이 포괄손익계산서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이름이 왜 바뀌었냐면요. 저 끝에 보면 뭐가 하나 더 생겼죠. 당기 순손익 다음에 기타 포괄손익이라고 생겼어요. 기타 포괄손익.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어, 제 사례를 하나 드릴게요. 제 친한 선배 교수 중에 한 분이 계신데 이분은 기러기세요. 그래서 방학 되면은 저기 미국 갔다가 학기 중에 되면 돌아오시거든요. 근데 이분이 학기 중에 돌아오시면은 제가 밤에 늦게까지 연구실에서 공부하고 있으면 전화가 와요. 야, 정 교수, 정 교수, 내가 그 산 종목 있잖아. 그거 야, 야, 오백 올랐다, 오백. 나, 나, 나. 내가 술 사줄게. 다음날 앉아있으면 또 전화 와요. 야, 정 교수, 그거 삼백 빠졌어. 이씨. 열받는데 술이나 먹자. 또 불러내요. 이분은 맨날 술이야. 맨날 술이야. 그 노래도 있는데. 맨날 술이에요. 근데 왜 저분은 왜 저런가 봤더니 주식 투자하면은 맨날 정산해요. 맨날. 경영자도 그런 착각을 한다니까요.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을 평가해 봤더니 이익이 났어. 내가 땅이 있는데요. 십억짜리 이익인데 주변에서 그게 야, 막 뭐 새로운 공사가 들어, 전철이 들어온대요. 그래서 막 이게 백억이 될 것 같아. 그 막 지르는 거예요. 돈 번다고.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갖고 있는 자산을 평가해 봤더니 이익이 났거나 손실이 난 거, 그거는 당기순손익에 포함시키지 말고 분리해서, 그건 아직 실현된 거 아니잖아요. 평가한 것 뿐이지. 그래서 그거를 기타 포괄손익에 집어넣어라 해서 분리해서 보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기순손익과 기타 포괄손익을 분리해 놓고 그 두 개 합친 걸 총포괄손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타 포괄손익도 더 중요한 거죠. 이거는 평, 미래를 예측할 때 평가해봐서 생긴 손익이니까요. 그리고 국제회계 기준에서 이걸 집어넣으면서 우리나라에서 이름도 이 기타 포괄손익이 의미 있는 숫자다 해서 포괄손익계산서로 이름도 바꾼 겁니다.